국내 최대 타이어 유통업체인 타이어뱅크의 수백억 원대 탈세 의혹 사건을 연속 보도해드리고 있는데요. 국세청이 전국 타이어뱅크 삼백육십오 개 매장 가운데 삼백십이 개 매장에 강력한 경고문을 보낸 공문을 단독 입수했습니다.
스스로 폐업하지 않으면 직권 폐업 처리하겠다는 건데 업체 측은 시간만 끌며 버티고 있습니다. 이교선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서울지방국세청이 최근 타이어뱅크 위수탁 점장들에게 보낸 위장사업자 직권 폐업 통지문입니다. 십일월 말까지 사업자임을 소명하지 못한 만큼 타이어뱅크 근로자임과 동시에 위장사업자로 확정해 직권 폐업 처분을 통지한 겁니다.
국세청에서 뭐 안내문은 날라왔대요. 자진 폐업을 하라고. 아, 본사 쪽에서는 하지 말라 했대요.
폐업 대상은 타이어뱅크 전체 삼백육십오 개 매장의 팔십 퍼센트로 위수탁 형식으로 운영 중인 삼백십이 곳입니다. 국세청은 다음 달 말까지 자진 폐업하지 않으면 직권으로 폐업시키겠다고 못 박았습니다.
일월 삼십일일까지 전국적으로 다. 그것 때문에 막 골치 아프다고 막 그런 얘기 하더라고요.
위장 사업자 명의로 세금 계산서를 발급하거나 발급받는 것도 조세범 처벌법 제십 조 위반이라며 이를 어길 경우 추가 고발을 하겠다고 국세청은 경고했습니다. 하지만 국세청의 경고에도 아랑곳하지 않고 타이어뱅크의 일선 매장들은 여전히 영업을 하고 있습니다. 세무당국의 강력한 경고에도 본사 방침을 내세워 일사불란한 대응에 나선 것으로 보입니다.
여기 위수탁 매장인 거죠, 여기도?
예.
어,
사업주는 동거로 돼 있어요.
문제가 좀 불거졌잖아요.
잘 몰라요, 그런 거.
저희는 합법적으로 하는 거라서 그거를 뭐 물어보시러 오셔도 저희가 뭐 말씀드릴 게 없죠.
이에 대해 타이어뱅크는 계약서에 따라 매장을 합법적으로 관리하고 성실히 납세하면서 사업하고 있다며 조세에 불복하고 검찰 조사를 성실히 받겠다고 밝혔습니다. 엠비씨 뉴스 이교선입니다.